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돌격대장입니다. 우리 뒤에 있는 아가씨는 은영이가 아닙니다. 저희랑 같이 비즈니스 나온 아가씨입니다. 인사드려.
진짜
부끄럽답니다. 그럼 오늘도 은영이를 찾아서 당장 진행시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것은 타슈켄트의 우리 민족 박물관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멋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역사 공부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지금 이곳의 온도는 영하 구 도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놀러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가 매우 좋네요. 그럼 당장 견학 진행시켜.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십시오. 우와, 우와. 박물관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즈베키스탄도 페르시아, 몽골 뭐 이런 여러 민족한테 지배를 많이 받았던 나라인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박물관 내부가 너무 이뻤어요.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이 여름에는 칠십 도까지 올라간대요. 칠월, 팔월 두 달 동안은 평균 온도가 사십사 도고, 어 그래서 겨울이 따뜻한 나라인데 지금 겨울도 기후가 바뀌어서 뭐 영하 십오 도까지 내려가는 게 다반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눈이 오면 그 다음 연도 뭐 사월, 오월까지 안 녹고 있대요. 그래서 여기는 극단적인 여름과 극단적인 겨울을 살고 있는 나라 같습니다. 은영이 어디 있어? 오빠가 한국에서 좋은 기후에 살게 해줄게. 오빠랑 한국 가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돌격대장입니다. 어, 돌격대장의 지위와 명성에 맞게 오늘은 골프 연습장에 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밥을 함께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죠. 따라와 따라와. 여기가 바로 가든 메르시아. 오늘은 치즈 닭갈비를 먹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닭갈비 진행시켜. 여러분, 제가 우즈벡에서 솥밥을 먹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언제요?
<laughs> 그리고 역시 추운 나라는
음, 거기 전쟁 하기 전에. 음,
보드카를 낮부터 때려야지요.
그 당시에 진짜 살기 좋았어요, 우크라이나에서.
보드카 진행시켜. 우즈베키스탄에는 쉐보레 차가 점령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도 쉐보레, 저기도 쉐보레, 그 뒤에도 쉐보레, 여기도 쉐보레, 여기도 쉐보레. 그러나 우리나라의 대형 세단이 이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야, 자랑스럽다 대한민국.
자랑스럽다. 근데 이거는 한국 대사관 차입니다, 여러분. 점점점. 한국 우즈베키스탄 수교 삼십 주년 기전에 왜 내 이름 없어? 여기 돌격대장이 있어. 밭 가는 김태희를 찾아보자. 판매는 김태희를 찾아보자. 우즈베키스탄 어디를 돌아다녀도 밭 가는 김태희는 개풀, 밭 가는 신봉선도 없습니다. 누가 그런 소리 한 거야? 오늘은 한인 송년의 밤으로 일정을 마무리 지으려고 왔습니다. 이곳에서는 우리 은영이가 없는디 그래도 진행시켜. 또 새로운 보드카와 함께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이상한 닭죽, 이상한 샐러드, 샐러드, 더 이상한 거, 빵. 그리고 오늘을 위해서 어, 왜 안 되는 거야? 양갈비를 먹고 있습니다. 맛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양갈비 화이팅! 여러분, 이곳은 지금 클럽입니다, 여러분. 신났습니다, 여러분. 신났습니다, 여러분. 신났어.